이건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어요. 이거 길라잡이 지금 54쪽 피려고 하는 건데,
네.
이거 지금 뭐 하려고 하는 거냐면은, 이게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좀 헷갈리게 하는 그런 경우들이 좀 있지, 그치요? 그래서 이 삼각형을 하나의 산으로 우리가 비유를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등산을 시작할 때는 그냥 컨디션이 괜찮지, 그치요? 그리고 한 절반쯤 이렇게 올라가고 절반쯤 더 올라가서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이 되게 사운드, 건전한 것처럼 보인다. 그런 얘기입니다. 건전한 것처럼 보인다. 그리고 등산할 때 이렇게, 뭐야. 여보세요? 네? 네. 아니다, 아니다. 아, 경호들 잘못 다시 불러주세요.
여기 맛있겠다, 피자. 피자 너무 맛있겠다.
자, 등산할 때 이렇게 비탈길을 따라서 하면은요, 좀 싸지요. 등산 비용이 좀 싸지. 뭐에 비해서 싸요? 여기 밑에서 꼭대기로 올라갈 때는 이거 암벽 등반이잖아, 그치? 암벽 등반이 훨씬 더 비싸잖아요. 그런 거에 비해서 약간 싸다. 그렇게 얘기 지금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산 올라가면 중간쯤에 하프, 중간쯤에 와서 내려봐도요, 되게 산 밑이 깊어 보입니다. 그렇죠? 자, 정상에 올라가면 일단 하이. 여러분들 몸 상태가 어떻게 돼요? 막 여기저기 아파. 그치? 또 산 밑에 우리가 저 낮은 곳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그치? 일단 이렇게 그냥 그림상으로 볼 때는 암벽 등반은 거리적으로 볼 때 되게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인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굉장히 하드, 힘들죠. 빠르지만 힘들어. 그것도 아주 많이 힘들어요. 아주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암벽 등반은 아무래도 그냥 스트레이트. 암벽 등반이 막 이렇게 꼬불꼬불 돼 있지는 않잖아요. 어? 되게 직선 형태로 되어 있는 것들이 암벽 등반인데, 지금 이 그림에 등장하는 저 단어들은 형용사예요, 부사예요?
응? 또 우리 당첨!
네?
쇠. 여기 이 그림에 나오는 이 단어들은 형용사야, 부사야?
네. 아니, 형용사죠.
그렇지. 또 틀렸네요. 다시 나갑니다. 형용사야, 부사야?
부사?
틀렸죠.
부사 아니에요?
여기 나오는 단어들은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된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하는 단어다.
음,
그런 얘기야. 나는 이런 거 문제 이렇게 물어볼 때 아주 신나요.
<laughs> 그래 보이죠.
왜냐면 땡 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아주 신나.
네.
자, 우리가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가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으면서 얘가 형용사로 쓰일 때와 부사로 쓰일 때의 뜻의 차이가 있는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몇 가지만 예를 들고 나머지는 길라잡이 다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high가 형용사로 쓰일 때는 뭐야? 높은. 부사로 쓰일 때는 높이, 이런 얘기지, 그치? 근데 여기다가 ly가 들어가서 highly가 들어가면 얘는 무슨 뜻이 되겠냐 이거야. 어? 높이 높이 날아라. 이런 말이 ly가 들어가면 높게 높게 날아라. 그렇게 해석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된다고?
네.
ly 들어가서 높게 그랬는데?
네.
아, 이거 안 넘어가네. 어?
선생님 되게 아쉬워하셨어. 빨리 그렇다 그래.
특강이 나한테 되니까 이제 다 눈치채네. 자, 이거는 높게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얘는 어떻게 해석해야 된다고?
네.
대단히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 이거야. I highly appreciate your earlier reply. 좀 일찍 답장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할 때 highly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예를 들어 또 hard 그렇습니다. hard. 형용사로 쓰이면 얘가 무슨 뜻이야? hard. 어? hard가 뭐야? 아이스크림 반대예요. 뭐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러죠? 어?
에? 왜 아이스크림 반대예요?
아이스크림 반.
하더라.
딱딱한 거 있잖아.
네.
그걸 hard라고 보통 그러잖아.
아, 어, 그래요?
어? 옛날에 아까 일본 잔재가 남아있다 그랬는데 아이스케키 이렇게 뭐 옛날에 아이스케키라고 <laughs> 그랬었어요.
음. 아,
제가 hard가 형용사로 쓰이면 딱딱한, 또 어려운 이런 뜻이 있지, 그쵸? 근데 hard가 부사로 쓰이면 무슨 뜻이야? 열심히 이런 뜻이 있는 거지, 그치? 여기다가 이제 ly가 들어가면 hardly 이렇게 ly가 들어가는 부사가 되면 hardly는 무슨 뜻이 된다? 무슨 뜻이 된다고?
응? Hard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다. 이런 뜻이 된다 이거예요. 거의 뭐뭐하지 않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나요? 자, near도 형용사로 쓰이면 무슨 뜻이 돼? 가까운. 부사로 쓰이면 가까이. 이런 말이죠. 근데 얘가 이제 ly가 들어가서 nearly 그러면 부사가 돼가지고 무슨 뜻이다 얘는? 거의 그런 뜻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거기 길라잡이 나와 있는 거 near, late. Late 하나만 더 할까요? Late가 형용사로 쓰이면 무슨 뜻이라고? 늦은. 부사로 쓰이면 늦게. 근데 lately 그러면 무슨 뜻이라고요? 얘는 최근에 그래가지고 다른 뜻을 나타내 주는 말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여기서 우리가 아까 전 페이지에 선생님 얘기를 듣고 깜빡했는데요. 이게 있습니다. ly 명사가 있습니다. ly 명사. Ly가 들어갔는데 얘가 부사가 아닌 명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이거 그때 우리 명사 파트에서도 한번 잠깐 했었는데 추상명사 뒤에 ly가 되게 이제 부사를 나타내주는 접미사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추상명사 뒤에 ly가 들어가면 얘는 형용사로 바뀐다. 형용사. 그렇죠? 추상명사 뒤에 ly가 들어가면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부사가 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love가 사랑이라는 명사가 있어요. 여기 ly가 들어가면 사랑스럽게 그런 뜻이 아니라 사랑스러운 이런 뜻이 된다는 거야. Man이 남자 그런 말인데 manly 그러면 남자게 이 뜻이 아니고 남성다운 이런 말로 바뀌는 거죠. 또 mother가 나왔습니다. Motherly 그러면 엄마답게 그런 말이 아니라 엄마다운, 모성애가 있는 이런 형용사라는 거예요. World 세상인데 이것도 ly가 들어가면 세속적인 이런 형용사로 쓰인다는 걸 좀 이해하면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부사 파트에서 또 좀 기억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는 형용사와 부사가 같은 형태인 경우들을 모아놓은 거고요. 두 번째는 빈도부사라는 게 있습니다. 빈도부사.
빈도부사는 뭐 중학교 때 많이 나오는 거지, 그치? 고등학교 때는 빈도부사가 별로 나올 건 없어요. 여기 부사 파트를 하는 거니까 한번 정리 간단하게 하는 겁니다. 빈도부사는 뭐야? 발생 횟수를 나타내주는 것이 빈도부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요. 빈도부사 종류 뭐뭐 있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많이 그런 일이 생겼느냐를 물어보는 게 빈도잖아, 그치? 어? 너 어떤 그 떡볶이집 가가지고 아줌마 저 기억하세요 그랬는데 그 아줌마가 너 누구세요? 그럴 수 있잖아, 그치?
네.
그럼 방문을 많이 안 한 거잖아.
네.
근데 되게 시집가기 전에 아주 많이 다녔던 집 거기 가갖고 옛날에 저 누구랑 찾아오고 누구랑 찾아오고 어머니 딸 누구하고 친구여갖고 여기서 먹다가 떡볶이 흘려가지고 거기다 미끄러져갖고 뒤통수 깨져가지고 일곱 발을 꺼내고 막 그러면 아이고 그때 많이 오셨었구나.
네.
아유 많이 오셨었네. 그런 얘기 할 수 있지, 그치요?
네.
요 스토리에 나오는 어유 오셨었네가 빈도부사예요.
음.
그래서 어유 오셨었네, 어유 오셨었네. 빈도수가 높은 거 순서로 앞대가리만 따가지고 그냥 읽은 겁니다. 한번 따라해봐. 어유 오셨었네.
어디 오셨었네.
요거는 지난번에 어디부흐도 이것처럼 하진 않네 그래도. 어?
네?
어드부흐도 한번 해봐. 어드부흐도. 어?
네.
그건 안 하지?
네.
이거 너 떡볶이집 사장님처럼 해봐. 어유 오셨었네.
제가요?
어.
아, 좀 부끄러운데.
여기서 그렇게.
누구 때문에 무엇을 위하여 부끄러워?
네?
내일 모레면 3일절인데 뭐가 부끄러워?
네?
내일 모레면 3일절인데 뭐가 부끄러워?
네, 뭐네요?
내일 모레가 3일절인데 뭐가 부끄러우냐고.
아,
어? 3일절하고 아무 관계 없어요.
네.
자, 빨리 해보세요. 어이 오셨었네. 시작.
아우, 왜 저한테 그러세요?
어, 방금 저도 하는 줄 알았어.
안 또 하는 줄 알았잖아. 에이 참나.
아,
자, always, usually, often, sometimes, seldom, 그리고 never. 어유 오셨었네 이거예요. 어유 오셨었네.
음, 네.
알겠지요? 빈도부사는 이거 말고도 뭐 occasionally, 뭐 때때로 some 이런 것들이 있는데 대체로 이거 하면 그 빈도부사의 종류는 끝이고요. 빈도부사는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일반 동사 앞에 나오고 비동사나 조동사 뒤에 나온다. 요거 정도 기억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이어동사는 우리 뼈대들을 묶어줘 간이 더 잘 배도록 해가지고 많이 했었죠. 이어동사 두 개의 단어가 하나의 뜻을 나타낼 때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는 어떻게 한다?
반드시 그 대명사가 목적어가 이어 사이에만 들어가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었지, 그치요? 목적어가 대명사가 아니고 명사일 때는 이렇게 이어 사이에 들어갈 수도 있고 얘가 그 뒤에 나올 수도 있다. 그런 얘기지요. 예를 들어서 나를 좀 차로 태워다 주세요. 좀 차로 좀 데리러 오세요. 그럴 때는 pick me up 이렇게 써야지. 이거를 나를 좀 pick up 해봐. Pick up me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근데 라디오의 볼륨을 좀 낮춰주세요. 그렇게 할 때에는 어떻게 할 수 있다고? Turn the 볼륨을 낮춰주세요 할 때 라디오를 꺼다 켜다 해봅시다. 라디오 끄다 켜다. 라디오 켜주세요. 어떻게 한다고? Turn the radio on. Turn on이 켜다 그런 뜻이지? 이렇게 목적어가 대명사가 아닐 때는 가운데 나와도 되고 얘를 turn on the radio라고 해도 된다 그런 얘기지. 이게 이제 <clears throat> 2어동사라고 했는데 이어동사는 아주 많이 등장하는 거 알죠? 눈 깜빡할 사이에 이것도 오답이 나오는 그런 유형의 문제입니다. 이제 오늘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형용사 부사까지에 대한 거를 다 이제 마무리했고요.
네.
다음 시간에 전치사 할 건데 전치사가 1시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음,
1시간만 다 걸릴 일이 없어. 개념만 정확하게 하면 이해하면 되니까. 주일날은 편하게 그렇게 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